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이번에도 어떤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러시아 우크라이나 내용이 먼저 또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 위주로 아마 설명이 될 것 같고요. 매우 주관적이고 매수 매도에 따른 추천은 아니라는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주요 소식을 보게 되면 러시아 외환보유고 LNG 수출입 지도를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위안화와 달러 비중하고 유로화 부분이 꽤 많은 차지를 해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측면이 될 것 같고, 우측으로 보게 되면 러시아의 스위프트 제재 결정이 나오면서 또 암호화폐에도 추가적으로 또 제재를 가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크림 사태 기준으로 이제 애널리스트 분들이 거의 다 그렇게 분석치를 내놓고 있는데요. 일단은 크림반도 때는 금융 제재가 외환보유고 달러 비중이 45.8%에서 22.7%로 대폭 하향 조정이 있었고, 그리고 너희 스위프트만 굳이 쓰지 않아도 된다. 왜냐? 기존에 2014년도 때부터 이제 준비를 해왔다라는 것이죠. 독자 결제망인 SPFX를 구축을 했고, 이제 여기에 일단은 어떻게 보면 331개의 금융기관이 참가가 되어져 있고, 그리고 2015년도 때는 중국이 자체적으로 만들었던 CIPS를 설립을 했는데, 여기에서는 금융기관이 1200여 곳이 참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스위프트 뭐 별거 아니다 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뭐 이것은 뭐 앞으로 추가적인 강도를 어디까지에서 끝내줄 것이냐에 따라서도 일단은 진행 중이기 때문에 뭐라고 단정 짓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단 키포인트를 보게 되면은 러시아 경제 타격이 입힐지 여부는 일단은 불확실하다. 저번에도 뭐 유가는 뭐 건들지 않겠다. 뭐 그거는 두 가지 측면도 다 설명을 드렸죠. 왜냐하면 더 인플레이션을 더욱더 자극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용인을 해주었다. 아니면 오히려 본인의 미국에서 뭐 셰일가스나 천연가스 부분에 있어서 또 영향을 끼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겠다. 뭐 이런 형태로도 뭐 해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아무튼 뭐 요 정도 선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으로 러시아 중앙은행 기준금리를 9.5%까지 올려놓긴 했었는데, 여기서 또 20%까지 올라감으로써 이슈를 엄청나게 많이 받기도 했었죠. 그래서 왜 20%대까지 나오게 되면 이제 일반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야, 이제 더 이상 러시아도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경제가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러시아 화폐를 무제한 발언을 선언을 함으로써 생각보다 정말 힘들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무제한 발언에 따른 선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금융에 따른 컨셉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에 따라서인데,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보면 러시아 경제를 최소화 방어하기 위한 부분이 하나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전쟁에 무조건 돈이 들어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돈을 어떻게 만들어내야 될까요? 찍어낼 수밖에 없겠죠. 기축통화도 아닌데 말이죠. 그래서 기축통화도 아닌데 그게 얼마나 인플레이션 부분도 지금 매우 강력하게 영향을 받고 있는데 러시아 경제가 버텨줄 수 있을 것이냐에 따른 되게 좀 안 좋은 시선을 바라보고 있지만, 러시아가 최고 많이 갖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근데 자원을 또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원 대비는 또 달러로 결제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것을 어느 정도 좀 노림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세계대전 기준으로 보았을 때도 이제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금융의 컨셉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이제 YCC를 쓰게 된다라고 하면 약간의 이렇게 했던 이유가 YCC와 좀 비슷한 유형에 있는 금융 컨셉을 만들어 가기 위한 그런 조건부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액션을 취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게 생각보다 어리석한 형태라고 보긴 어렵고, 어떻게 보면 러시아 입장에서는 전쟁에 따른 기간이 길어질수록 결과론적으로는 별로 좋진 않을 것 같다라고 저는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빨리 끝내려고 하다 보니까 핵이라는 이야기가 언급 횟수가 꽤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 따른 누가 이득을 더 많이 볼 것이냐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볼 필요성이 있잖아요. 저번에도 설명드리기도 했지만 가스 신문사에서 나왔던 내용인데, 미국의 22년 말까지 세계 최대 LNG 수출 능력을 갖출 것으로 예상이 나와주고 있다. 이걸 갖출 것이다라는 건 누군가 소비를 해준다라는 의미인 것인데 되게 재밌죠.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유럽 에너지 위기론으로 인해서 그 속에서 미국이 제일 많이 팔아 제끼고 있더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되게 웃기잖아요. 그리고 그러면서 또 무슨 이야기가 나오고 있냐? 이제 무기도 서서히 팔아 제끼고 있는 것이죠. 네, 추가 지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세계전쟁을 약간의 피해가면서 무기 지원, 그러면서 저기에서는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에너지를 또 갖다 팔고 있고 물품 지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또 어떻게 보면 기존에 미국이 갖고 있는 고질적인 질병, 부채 부분을 상당히 낮추는 형태라고도 볼 수가 있게 되겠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과거 역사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계대전 때도 비슷하게 물품하고 무기를 대량으로 또 많이 팔아 제끼면서 또 그만큼 미국 경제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국 입장에서는 장기전으로 가는 게 자기들한테 이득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형태로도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어떻게 보면 되게 웃긴 게 독일도 야, 우리 무기 갖다 팔게, 금기를 깼습니다. 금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금기를 깨면서 이렇게 보급을 해준다라는 의미는 계속 팔아 제낀다라는 것이겠죠. 그러면서 이제 우크라이나에 있는 이제 주력 물품이 뭐가 있을 것 같습니까? 이제 아무래도 농산물 부분에 따른 그런 조건부로 인해서 많이 뺏어가지 않을까. 우리가 그만큼 지원을 많이 해줬으니까 그렇게도 또 표현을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쟁에 이때까지 공짜라는 건 없습니다. 다 뒤에서 보여주는 부분이 좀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이제 넷마블이 3월달에 MBX라는 걸 공개를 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얼마나 인기를 끌 것인지, 그리고 P2E 부분이 이제 거의 힘이 빠질 만큼 빠졌는데 여기에서 한 템포 더 치고 나가면서 다시 한번 부흥기를 만들어 줄 것인지, 그 분위기는 앞으로 나머지 대형 게임 회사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분위기도 또 볼 필요성이 있거니와, 그리고 현상과 이슈 정리를 보게 되면, 시장의 핵심 이슈 정리를 보게 되면 러시아 금융 시스템 혼란을 유도하는 미국과 러시아 압박하는 현상이 갈림길에 서면서 높아질 변동성이 좀 있다. 그래서 원달러 부분과 채권도 생각보다 좀 골치가 아파지게 되는데, 채권도 이 신용 스프레드 부분에 있었을 때 장단기가 좀 붙어 가려고 하는 부분이 좀 빨리 올 것 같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또 다시 그러면서 또 이것도 좀 별로 좋진 않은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기관 투자가 거래의 개미의 2배로 폭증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변동폭이 큰 시장에도 불구하고도 개미는 약간 추스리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기관은 이때가 기회다라고 엄청나게 죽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러시아 말 그대로 가상자산 활용 못하게 옥죄한다. 여기 언제부터 시행을 할 거냐가 중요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칠 것이냐. 특히나 재무부는 바이낸스, coinbase, FTX가 가장 크게 거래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걸 얼마나 쪼일 것이냐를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알 수 있는 대목은 무엇이냐면 코인힐스에서 볼 수 있는 자료 데이터인데, 러시아 루블 마켓을 갖고 있는 이제 거래소들이 아무래도 대상이 되지 않겠냐라고도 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가장 거래량이 제일 많은 바이낸스 부분을 또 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대부분 여기에서도 상위 뭐 EXMO라는 거래소를 딱 봤는데 루블화 통화별 거래 대금을 보게 되면 또 꽤 많이 차지를 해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형태로 물론 이제 이 바이낸스 걸 보게 되면 이제 또 명확하게 볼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보게 되면 Tether가 제일 많죠. 그 다음에 이제 BUSD 뭐 이렇게 있는데 거의 보이지도 않는데, 아무래도 이제 여기에서 이제 러시아 쪽에 제일 많이 쓰고 있는 1등 바이낸스 쪽은 잘 보이지 않으니까 나머지 잘 보이는 부분으로 했는데, 이런 거래소들이 좀 요새 상위 랭크로 계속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거래량 부분으로도 우리는 좀 추측을 좀 해볼 수 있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었고, 그러면서도 이제 또 주요 내용거리가 나온 게 있었는데, 그게 이제 SBER 뱅크, 러시아의 좀 가장 큰 규모라고 합니다. 거기에 이제 하락세가 매우 커졌죠. 금융적인 제재를 좀 많이 받고 금리에 따른 불확실성이 좀 커지면서 70% 하락을 해줌으로써 오히려 비트코인이 쫙 올라가면서 또 비트코인 거래량 부분이 또 저렇게 루블화 거래 마켓 쪽으로 좀 더 올라가지 않았냐 라고도 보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보게 되면 뭐 이베이 쪽에서 비트코인 부분을 조만간에 뭐 결제 수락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좀 있다 라는 것과, 러시아 제재 목록을 또 보게 되면 해외 송금 입금 불가, 루블화 영향, 그리고 석유 가스 부분에 따른 거래 중단, 그리고 구글 모든 광고 서비스 중단, 페이스북 모든 광고 중단, 러시아 모든 기업의 강제 상장 폐지, 러시아 모든 유럽 기업의 거래량 전량 매각, 그리고 국제 스포츠 연맹 추방, 뭐 5년간 스포츠 대회 참여 불가, 교역품의 7.5% 관세 부과, 뭐 이런 형태로 한다라고 하는데, 아직 뭐 이거는 언급만 나왔지 실제로 시행한 건 아닙니다. 그만큼 이제 립 서비스를 얼마나 강력하게 하냐 말 것이냐 뭐 이런 부분으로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바이낸스는 전쟁 기간 동안 누군가는 뭐 많이 거래를 많이 했다라고 하는데, 요것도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캐나다에 있는 ETF 쪽인데 이것도 상당히 비트코인 쪽을 지속 많이 좀 매입을 해주고 있는 실정이다. 그래서 매수세에 있는 패턴은 뭐 정답은 없겠지만 본인의 있는 주관적인 생각과 기준점을 흔들리지 않고 그렇게 매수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그리고 비트코인 지갑 보유자는 대부분 순 축적 중이다 라는 기사가 또 나온 게 있었습니다. 글래스노드 통계에 따르면 비트코인의 지갑 보유자는 현재 순 증가 상태며 소규모 보유자가 가장 공격적으로 축적 중이다. heatmap은 각 집단에 따른 비트코인 축적 점수를 나타낸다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이제 제가 바라보는 형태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이번으로 인해서 이렇게 좀 강력하게 많이 올라왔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대체 쪽에 따른 그런 것을 좀 찾다 보니까 코인 쪽으로 많이 쏠렸다. 그리고 실제로 뱅크런 사태가 미리미리 눈치껏 좀 빠릇빠릇하게 움직였던 분들은 일단은 아직 암호화폐에 따른 제재를 일단은 받지 않았고 일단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 영향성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패턴에서 어느 정도 버텨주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서서히 저도 3월달부터는 매입을 한다라고 했었죠. 뭐 이제 뭐 끝점에 못 사서 좀 아쉽다 뭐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적절한 이 가격대 부분은 계속 계속 보시면서 매수를 하는 게 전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어제도 제가 좀 피곤해 가지고 일찍 잠을 좀 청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좋은 매수 타이밍을 또 놓쳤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한테도 항상 제가 매일같이 24시간 동안 눈 떠져 있는 사람이 아니고 제가 로봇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3월부터는 적극적으로 뭐가 됐던 간에 계속 매입을 해야 되는 기간이다 라고 저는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